자리에서 그냥 이렇게 연습하셔도 이것만 연습을 하면 도움이 돼요. 보시겠습니다. 하나 좀 칠게요.
편하게.
그래도 이걸 좀 붙이려고 하시네. <laughs> 좋았어요.
스윙은 좋은데 이게 애가 그러니까
이걸 붙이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 이거죠. 전부 다 조금 더 가까이서 튼튼하게 하려고 하는데 정작 이 라켓은 살살 잡히는 거예요.
그렇지.
이게 완전히 일체형처럼 갖고 그 다음에 몸에도 일체형처럼 붙여놓는 게 포인트예요.
스윙 너무 좋아.
근데 지금 요거는 신경을 쓰셔야 돼.
그렇지.
여기 그 자리 여기 있어요.
스윙은 이제
그러니까 한 번 칠 때마다 신경을 써요. 한 번 치면 이게 흔들어가지고 다시 딱 잡고
잘 봐. 지금도 라켓에 어디를 맞는지 신경을 쓰고 터치가
그러다 보면 조금씩 좋아져요.
그냥 미스하더라도 자신 있게. 하나, 둘, 그렇지. 미스를 하더라도 원하는 스윙을 미스해야지.
공 보고, 공 보고.
하나, 둘.
이게 무슨 공이야? 여기를 맞추면 어떻게 이거?
지금도 누가 먼저일까요?
공 항상 공 보고 가운데 맞추려고.
얘는 두 번째 문제고 첫 번째는 너무 빨라요.
그렇지.
얘가 안 내려갔잖아. 그러니까 우리 이거 다 내리고 출발해도 늦지 않아요. 그냥 지금 저렇게 길게 뻗으시는 거야. 그냥 발 발랐어. 하나, 둘, 그렇지.
항상
그렇지. 그냥 쭉 하면 들어간다니까. 하나, 둘, 그렇지. 자, 리턴까지, 리턴까지.
잠깐만,
너무 많아.
옆구리 더 붙여보세요. 옆구리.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좋아.
자, 다시 안 내려. 첫 번째 거 내릴 때 첫 번째 쭉. 뭐가 문제냐면 팔꿈치.
탁 가는 게 아니고 가면서 공 오는 걸 맞춰서 가면서 그 공에 이렇게
벌어져야 돼, 벌어져야 돼. 그렇지, 그렇게 벌어져야 돼. 그렇죠. 그렇게 빼면은 나는 뺀 것 같지만 앞에 마진이 남아있잖아.
더 뒤로.
그러면 당연히 빨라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주 공이랑 같이 내려가.
앞에서 맞춰야 되니까.
허벅지도 같이 내려가는.
나가는 거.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다시, 다시. 하나, 둘, 그렇지.
그냥 이렇게 치면 돼요.
위에서 봐보세요.
편하게 치세요. 편하게. 그렇죠.
봤어, 내가. 봤는데 이거 전체를 다 고정하면서 거는 게 아니고 가서 잡고 여기는 다 튼튼하게 있고 스핀을 주고, 아시겠습니까?
쭉, 그렇지. 빵. 예?
가서 스핀 주고 그 다음 일어나는 거야.
편하게 쳐야 되는데.
근데 지금은 일어나는 힘으로 스핀을 준단 말이야.
다시 라켓 더 내리고 더 내리고 더 내리고. 내려서 쭉. 그렇지. 보지 말고 준비, 준비, 준비.
그 다음에 아예 자세를 잡지 않는다고 생각을 한 거야.
계속 준비.
그냥 가서 스핀을 줘! 그 다음 다시 와. 맞고 떨어질 때까지.
다시.
테이블이 여기 있잖아.
자, 서브도 움직여야지.
이거보다 더 떨어질 때까지 치어야 더 좋아.
서브도 움직여야지.
그러다 보면 밀릴 때가 있어.
자, 준비.
괜찮아.
그렇지. 잘했어요.
빠르게 치는 것보다 훨씬 떨어질 때까지 테이블보다 더 해줘야 돼.
그렇지. 잘 가요.
떨어져 여기
하나, 둘. 우리 또, 자, 지금도 천천히 가는 게 우리가 공격이야.
조립이 같이 올라와야 되고 지금 얘는 여기 올라오는 거야.
준비를 해야 돼. 준비.
같이 올라오는 거야. 그러니까 위에서 보면 이게 같이 올라와야 되는데 이렇게 올라오는 거야.
손의 힘, 빵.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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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
여기 이 전체가
아까워 다음에. 그렇죠.
이거 지금도 안 올라오고 있어. 그렇죠? 이렇게 하면 여기 이렇게 돼야 돼.
하나, 둘. 그렇지. 걸려서 빵, 빵, 빵.
이렇게 돼야 돼.
걸려서
스핀 주는 건 꼭 잊지 마세요. 네? 또 스핀을 뭘로 줘야 돼? 이걸로 주는 게 아니고 이걸로 줘야지.
하나, 둘. 그렇지. 빵.
이걸로.
자, 지금 첫 번째 거 걸고 두 번째에서 좀 잡아요.
이걸로 주는 게 아니고.
편하게 치세요. 편하게. 쭉. 아니, 아까 드라이브 할 때 아까 좀 편하게 내려요. 편하게.
그렇지.
아까 잘했는데.
조금씩 가고 있어.
내려서 쭉. 그렇지.
스핀을 더 쫙 줘야 돼. 쫙 가는 순간에. 그렇지.
하나, 둘. 더 빼, 더 빼, 더 벌려도 돼, 더 벌려도 돼.
하고 여기 오면 이게 줘야 된다.
그냥 생각하면 더 해도 돼요. 더 해도 돼요.
그죠? 완전히 여기서 딱 그러면 스핀을 주잖아.
약간 더, 이게 만약에 좀 더 오버됐으면 말해도 되니까 하고 싶은 거 다 해보세요.
이게 줘야 되는데 지금 쭉 올라오잖아. 그러니까 지금 쭉 이렇게 올라온다. 잠깐만.
안 내린다, 안 내린다.
우리가 왜 쿼드볼 먼저 하냐? 이 스핀 주는 느낌을 받기 위해서.
하나, 그렇지.
이걸 아셔야 돼요. 그러면 셔틀볼도 되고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없으면 긁는 것처럼 보여요.
하나, 둘, 또 둘.
긁는 게 아니라고. 내가 스핀을 이렇게 주는 거지 이렇게 두드려서 올라오는 게 아니라고.
그렇죠. 그게 맞는 거거든.
내리면 이렇게 되고, 네, 내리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하라고 하면 일로 뺀다고.
완전.
그게 아니고 일로 내려서 이렇게.
쭉, 그렇지. 아니야. 이거 치기 전 볼은 잘 쳤어요. 그 다음 마지막 볼이 왜 그랬냐면 이렇게 됐어, 맞죠?
그래도 스핀은 느낌은 있어요, 지금은. 자세가 좀 아닌 거지, 그렇지.
파워가 파워 쭉, 그렇지. 벌려서 벌려, 벌려.
그렇지.
그렇지.
약간 느낌이 있어, 지금.
벌려, 벌려, 최대한.
약간 뭔가 공이 이렇게 가는 느낌이 있죠. 근데 자세는 별로야, 지금.
근데 자세도 예쁘게 만들어야지. 지금 약간 이렇게 하는 상태를 근데 스핀을 넣고 있거든.
그렇죠. 벌려서 아! 나이스. 어려운데 잘 잡으셨어.
그래서 중요하긴 해요.
내가 공이 너무 무서워서 무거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공을 안 멀리 있어요.
공이 여기서 이렇게 앞으로 가면 안 돼요.
이렇게 멀리 두려고 해야 되는데 얘가 가는 거야.
너무 이러니까
지금 쉽게 말하면 공한테 붙으려고 한 거예요.
어우, 그래도 스핀을 잘 먹었다.
얘가 해야 될 거, 얘가 해야 될 거를 얘가 해.
잘 먹었다, 지금.
안 넘어 이거. 무거운데 얘가.
다리랑 같이 이렇게 가요?
같이 가야죠, 같이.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가야 돼요. 쭉. 자, 이렇게 가야 돼요.
빵 벌려 벌려. 같이 많이 스윙.
야, 같이 가야 되는데 지금 이게 원래 이게 좀 어렵다고 해야 되는 건지, 탁구는 공을 치는 운동이잖아요.
더 더 더 더. 잘했는데 아쉬웠던 거죠 이거는.
공을 안 보고는 절대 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지금 공이 여기 떨어졌는데 백스윙이 일로 갔다고.
그렇지. 빵 백스윙 더 벌려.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더 많이 간 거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계속 약해 약하게
공이 빠지는데 들어갈 수는 있지. 내가 능력이 없어도 들어갈 수는 있어. 공보다 더 많이 가. 그래서 손가락 맞아.
여기만 힘들어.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그런 느낌. 쭉 얘만
근데 왜 이런 상황이 벌어지냐면 공을 안 보고 어 맞다 그냥 가야지 했는데 생각보다 안 빠진 거야.
그래서 얘만 이렇게 그냥 내려
근데 이런 분들이 계시긴 해요.
그렇지.
남자분들도 더 빨리 가가지고 공이 여기로 온다니까?
하나, 둘, 나이스.
실제 있어요.
그래, 잘했다.
그만큼 공을 봐야 되는 거예요.
여유. 그렇지. 그렇지.
언제?
그렇지.
항상 매 공마다 한 개씩, 매 공마다.
아, 잘했어, 잘했어. 근데 약간 느낌이요.
이제 그거를 내 몸에 어느 정도 맞추느냐.
그런 걸 알 수 있어. 이 공이 어디 떨어지는지.
맞추는 작업이 백스윙.
이 힙은 외곽으로 빠지는 거, 이렇게 바깥으로 빠지는 거, 그런 건 대부분 빠른 거예요.
백스윙을 공을 일로. 공이 가다가 일로 오면 이렇게 빼고, 가다가 일로 오면 이렇게 빼고.
내가 컨트롤해서 저기 보고 치면 괜찮아.
그게 항상. 그래서 공의 밑으로 빼는 거예요.
근데 내가 그냥 왔다 그럼 빠른 거예요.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맞은 거니까.
그래서 지금 벌써 저번보다는 이렇게 나온다니까? 자세를 예쁘게 하긴 해야 되겠어요.
같이.
스핀.
쭉.
더 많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오, 좋았어요.
그렇지. 그렇지.
아니, 그냥 나와요. 아니, 그냥 나온다고.
그냥 가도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지.
똑같이 그냥 나온다라는 건.
Good, good.
봤어요, 지금? 언제 백스윙이 나오는지? 이게 그냥 나온 거.
또, 안 갔어, 안 간다. 편하게, 편하게.
공을 보면서 나오는 건, 이게 공을 보면서 나온 거.
더 비행겼다.
공하고 맞추려고 이게 나온다고. 근데 그냥 나온 건
쭉. 나이스.
벌 수는 있어.
자, 스윙 편하게
근데 이렇게 하면 공이 조금만 변화가 있으면 맞출 수가 없어.
돌려줘야 되잖아요.
그런 스윙 이게 딱 돌리면서 가야 원래는
1번, 2번 딱
이렇게 해야
그거, 그치.
1번.
근데 우리는 그걸 의식하니까 돌려야겠다가 우선이니까 돌리기만 해, 진짜로.
완전 다르다는 거예요. 스윙 모양은 비슷해도 공 잡는 박자가 완전 달라.
근데 스윙하면서 돌리는 건 똑같거든요.
그걸 해야 돼.
오히려 더 볼이 피니시겠지. 쭉!
더 많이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파! 파! 파!
왜 점점 빨라질까? <laughs> 여유를 가져야 되는데. 자, 선생님 이제 저 섞어서 드릴게요.
좀 더 얇게.
하다가 살짝 더 드릴 거예요.
다시. 여기서 이 라인 여기 있는데 이거보다 이렇게 벌어지면 안 돼요. 항상 이렇게 이렇게 벌어지면 돼요.
이게 잘했을 텐데 한 살짝 더 했었으면 이거보다 더 세고 좋았을 텐데.
그리고요, 지금 맞을 때 여기도 이거 힘으로 이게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잘하긴 했어요. 그래도 열리긴 했어요.
그렇지 않아요?
갑자기 열받으니까
<laughs> 그렇죠. 뭔가 이런 느낌이야.
맞을 때 이걸로 하지 마세요.
이거 다시.
어깨로.
쭉! 좀만 더.
그렇죠. 이게 같이 올라가야 되는데 이걸로 하지 마세요.
그리고 안 들어가도 되니까 걷지 마. 왜 의식해. 들어가게 하려고. 그래서 잘 치고 왜 가만히 계세요?
나이스!
그러면 안 돼. 내야 돼, 수비.
자, 스핀 느끼면 가세요.
나이스 서브! 지금도 이거 그렇죠.
공이 이렇게 왔어요. 공이 어딜 쳐야 될 거예요?
선생님 서브를 잘 내면 그래서 어려워요.
밑에? 어디?
아래로
응.
여기 딱
대충 넣으면 아니지, 그래도.
여기에서 6시에서 12시로 걸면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상대방이 리시브를 편하게 하면은 좋은 서브도 편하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진짜 정확히 따지면 6시 30분에서 12시 30분으로 약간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럴 때 터치가 조금씩 가요. 그런 걸 이제 생각하고 있어요.
어떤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네, 근데 지금 진짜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6시니까 5시 정도를 치려고 여기를 치려고 여기를 치려고 그러니까 이게 공이 떡 이게 턱턱 맞는 거거든요.
그냥 이제 익살한 것도 맞지만 잘 들어가기 위해서. 그렇지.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자, 지금도 살짝 빠른 거예요?
이거는 스핀이 아니고 받쳐서 치는 방법.
빠른 거는요?
왜 이렇게 받쳐서 치는 분들 있죠?
아니야.
이런 분들이 있고 밑에를 치는 거예요.
<laughs> 할 수 있어.
이거는 스핀으로 하게 되면 여기를 긁어야죠. 이걸 좀 더 얇게 긁어야 돼. 얇게. 두껍게 긁는 게 아니고 조금 더 얇게 긁어야 공이 쫙 이렇게 맞는 거예요.
하나, 둘. 어깨 힘 빼고.
많이 내리지 말고
느낌이 알았어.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공의 밑에보다 조금만 내려.
다르다니까, 근데 진짜로?
아니, 지금
잘 하긴 했는데, 이게.
자, 스톱!
그렇지. 앞으로, 앞으로.
지금도 팔꿈치 어디 있어요?
여기
그죠?
그렇죠?
이게 여기서, 이게 여기 있어. 내가 같이 올라와도 돼. 그래야 멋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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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해, 급해, 급해. 백스윙 확실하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데 지금 쫙 이렇게 돼 있어.
그렇지.
이렇게 돼 있나?
다시, 다시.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착 이렇게. 스톱! 지금 봐봐.
또, 좀 그래도 너무, 너무 많이 간다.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니까 많이 가는 거야.
<laughs> 너무 많이 가.
공이랑 너무 가까워.
이상하지 않아요? 봐봐요. 눈으로 봐봐요. 되게 이상해.
아니, 아니, 집어넣어, 집어넣어. 이거는 집어넣는 집어넣으면 돼.
탁 이렇게 돼야지. 이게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지.
다시 해봐요. 스톱! 지금도 밑이에요? 여기에요?
다시, 다시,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여기 밑이에요. 당연히. 풀지 말고 잡아.
오, 네.
이렇게 풀리거든요?
그죠? 하나, 둘, 자, 자, 자.
뭔가 힘이
좁아! 공 좁게 하는 그러니까 좁으면 스윙을 무조건 제대로.
우와!
그렇지. 백스윙.
뭔가 느낌 왔죠 지금? 어느 정도로 보냐고요.
아니야, 잘했어. 여기까지는. 네.
진짜 철저하게 가운데 딱 맞춰야 되는데, 아, 이 정도면 딱 이렇게 보는 거야. 그러니까 잘 안 맞는 거야. 근데 백스윙이가 공을 가운데 맞추는 게 중요해서 팔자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네. 너무 여기 들어가는 걸 의식하지 마. 선생님이 백스윙을 하면서도 의식을 하는 것 같아.
박자가 안 맞으면 가운데 안 맞아요.
네.
근데 지금은 박자를 맞추려고 하는데 약간 눈이 빨리 가는 것 같아, 앞쪽으로.
아니야, 좀만 더 들어가면서 주고 너무 가까이 가지 말고 다리만 가, 다리만.
조금 더 이렇게 잡으면 되는데 약간 이렇게 딱 나가는 거죠.
다리만 가서 아니야, 빠르다. 여유, 여유. 다리만 가서 쭉.
여기 빼면 안 돼요. 더 앞으로 더 붙어 있어야 돼요.
그렇지. 준비. 빵, 빵, 빵.
더 붙어 있어야 돼요. 그리고 공이 여기 있는데 이렇게 빼서 간다고.
그렇지. 쭉.
여기 있는데 이렇게 빼. 얘가 밑이 아니잖아, 이미.
내려서 쭉.
이미 밑이야, 여기.
그렇지. 네. 아니야, 너 백스윙 없잖아.
그렇지, 그렇지. 이 다리가 움직여야 돼.
배드민턴 방금처럼 쭉. 그렇지. 백스윙, 백스윙, 백스윙. 오케이. 자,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아까 똑같이 방금처럼 다시 스윙. 다시.
진짜 뒤로 하고 하는데 이렇게 연습하신다니까?
아니야, 너무 좁아.
이렇게 와야죠. 그쵸? 근데 지금도 스윙 연습해도 이렇게 걸어. 근데 어떤 얘기 끝까지 본 거냐고. 어떤 얘기를 아니, 실제로 눈동자가 공이 날라오면 이렇게 날라와야 돼. 이게 촥촥촥촥촥 잡으면서 착 이렇게 와야지. 근데 이렇게 오는 거야. 이게 한 요 정도까지밖에 안 보시는 것 같아요. <laughs> 지금 그대로 나올 거야.
너무 많이 봐?
아니, 그게 아니고 지금은 날라오는 걸 안 봤어요. 지금은 그냥 여기 공이 어디로 오는지 모를 것 같은데 바로 그냥 여기 딱 보면 언제 오냐고. 공이 쫙 이렇게 날라오는 거 봤어요. 밑을 본다고 생각하고, 그렇지. 그런 밑을 본다고 생각하고. 와, 이번에 좀 맞는 것 같아. 아주 지금 정도로 하면 공이 아마 요 정도까지 오는 거 기다리기 딱 좋을 거예요. 스윙 연습은 이런 식으로. 다시 5개만 해볼게요. 백스윙을 약간만 더 줄여볼게요. 지금 너무 남자분이라면 이 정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여자분이라면 조금 하게 만들어요. 짧게 이런 식으로 짧게 착착 나오는 거예요. 어깨 더 팔꿈치 더 올려야 돼요. 걸릴 때는. 붙여서 칠 때는 좀 벌리라고 해요. 붙여도 칠 때까지 안 걸릴 거예요. 붙여서 빼서 칠 때는 올려야 돼요. 착.
그렇죠. 춘천 서울 같은데. 춘천이 별로 없어.
아, 근데 지금 너무 길게 나왔다.
근데 또 저를
공에 가까이.
저도
공의 밑으로.
그쵸, 그쵸.
그렇지, 그렇지.
원주랑 춘천.
그렇지, good. 짧게 내려서 이런 느낌.
네,
자, 스피드도 안 좋습니다.
진짜 모여서.
얇게 해서 타이밍, 타이밍. 자, 공 보고, 공 보고. 공 봐, 공. 공이 절대 나한테 안 와요. 내가 가야 돼, 그쪽으로. 자, 스핀 너무 흔들지 말고, 두 번째, 짝! 그렇지. 두 번째, 짝! 그렇지. 위로 조금 얇게. 그렇지. 얇게. 이게 잘 나와, 잘 나와. 그렇지. 조금만 더 얇으면 더 좋겠는데. 근데 공보다 더 엉덩이로 빠지지 말고 공의 밑에. 만약에 백스윙이
아, 던져고 있는 중이에요.
얇게, 얇게 스핀.
괜찮아요.
멀어지면 안 돼. 백스윙이 멀어지면 안 돼요.
쳐봐야 알죠.
백스윙이 멀어지면 이만큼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지금도 멀어요?
멀어요, 많이 멀어요. 공을 항상 그렇게 봐야 돼요. 스핀, 스핀, 스핀 어디 갔어요? 그렇지. 그렇지. 이게 체크해야 돼. 아니, 얼마나 좋냐고, 지금. 근데 이걸 항상 해야 되는데, 뭔가 제가 다른 걸 얘기하면 그걸 딱 까먹어요. 스핀 조금 더. 너무 멀다, 너무 멀다. 한참 멀다, 지금. 네. 미리 가지 마, 미리 가면 안 돼. 한참 멀다, 또. 한번 완전 붙어봐요. 네. 거기서 걸어보세요. 네, 거기서 걸어보세요, 오케이. 네, 거기서 스핀 줘봐. 네. 스핀 내려서. 이게 훨씬 더 뭔가 거리감으로 맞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먼 거예요. 기본적으로 피해보다 너무 멀어.
오, 많이 들어.
근데 붙어야 돼. 그냥 서브해놓고 커트를 하다가 걸 거잖아요. 붙어 있는 거지. 커트를 여기서 하진 않잖아요.
앞뒤 흔들려, 앞뒤, 앞뒤, 앞뒤.
자, 스핀을 주려고. 받쳐서가 아니고 옆으로, 옆으로, 얇게. 지금이 미스가 났지만 이렇게 나갔단 말이에요, 지금. 밑에를 친 거예요. 이렇게 날아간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얇게 치면서 이지로쪽으로 높이 날리려면 이렇게 날려야 돼요. 아까 이것도 말도 안 되죠, 그죠? 이게 잘못된 거예요. 이거는 내가 볼 까먹으시는 것 같아요. 제가 스핀 주세요. 제가 스핀 주는 방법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스핀 주세요 하면 바로 주거든요. 이거는 까먹는 거예요. 스핀 주는 법을 모르면 제가 이때까지 했던 것처럼 알려드리는데 지금 저 주는 법을 좀 알거든요. 그건 이제 까먹지 마시고 항상 주세요. 그렇지. 나이스. 1cm만 잘했어요.
그래서 좋아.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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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하세요. 하세요.
아야야.
앞뒤 흔들리지 않게 잡아줘야 돼, 계속. 그렇죠.
그래도 지금 스핀 주는 그 방법 자체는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이건 진짜 조심해야 돼요. 이게 이렇게 나가요. 백스윙이 몸이 아니고 백스윙에 탁구대에서 멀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게, 흔들리지 않게.
하다 못해 뒤에서 내가 여기 이쪽에 뒤에서 내가 여기 있어도 몸이 여기 있어도 이렇게 빼면 가까운 거예요. 맞죠? 몸이 아무리 붙어 있어도 이렇게 빼면 그만큼 떨어진 거예요. 이렇게 빼야 돼요. 멀지 않게. 위에서 봤을 때, 위에서 내려봤을 때 이게 멀지 않고 백스윙이에요.
이거 잡을 때 오른쪽 다리 항상 뒤쪽에 공이 이렇게
오늘 제일 좋죠. 오늘 제일 좋아요. 오른쪽 다리가 공의 위치까지 맞출 수 있으면 제일 좋아요.
공하고 나란히 오른쪽 다리 맞추고 얘를
맞추면 제일 좋아요. 근데 지금 맞추니까 이렇게 가잖아요. 지금 이렇게 가잖아요.
근데 앞스윙이 조금 흔들려요, 그립이.
좋았어. 좋았어.
그래서 흔들리나 봐.
여기서요, 진짜 제가 느낌이 좋거든요. 더 팔꿈치만 더 올려보세요.
아, 그래요?
이거 너무 잡지 말고
다음 주 목요일과 월요일인가 한다 했죠?
스핀 주는 거 까먹었죠, 지금?
내일도?
오, 괜찮았어요.
내일 하고 월요일?
하체 흔들지 말고.
아, 그러니까 다음 주 목요일로?
아, 지금은 이쪽으로 나왔어요.
알겠습니다. 네. 오, 나이스.
이게 확실히 가까우면 좀 더 잘 걸려요.
네. 그렇죠. 오케이.
아, 지금 너무 멀죠?
왜 자꾸 멀게 되지?
오케이.
멀게 그냥 뺀 거라니까, 이거. 그냥 뺐는데.
공이 좀 안 움직여요. 그렇지. 이렇게 뺐다가 공이 너무 길어. 그러면 다시 빼도 돼요. 근데 이렇게 뺐다가 공이 짧으면 붙지 못해. 스윙 연습 자체가 잘못돼서 지금. 스윙 연습도 이렇게 해야 된다. 그냥 자, 쏘. 딱 이게 아니고 몸은 가만히 딱 있어. 몸은 딱 있어요. 왼손도. 딱 이게 아니고 왼손. 스톱! 어디 있어요, 왼손? 그렇죠. 거기가 아니고 여기. 몸보다 더 벌어지지 마. 뭔가 벌어진 이게보다 더 벌어지게 나가는 게 벌어진 거. 주먹이 어디에 있던지 간에 얘가 내 몸 안에 있어야 모인 거지. 내 어깨보다 벌어지면 벌어지는 거. 공이 힘이 모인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하든 어떻게 하든 얘가 이 어깨를 안 넘어가요. 근데 여기 이렇게. 그게 제일 좋아요. 지금 또 계속 넘어가고 있어요. 굉장히 네, 음악 그렇게. 몸을 자꾸 몸 올리다가 몸이 움직이지 말고 턴을 해야 되는 거예요. 턴이 안 되는 거예요. 턴, 그렇지, 턴.
아, 이거 턴이에요?
턴이죠. 다 턴이야, 다. 스톱! 봐봐요. 어디에요? 어디 있어?
바꿔줘, 바꿔줘.
<laughs> 턴이에요. 스톱! 어디 있냐고. 엄청 벌어지죠? 의식적으로 엄청 벌어지죠. 약간 40분이 좀 무리긴 한가 보다. 약간 거치죠, 지금. 이렇게 오다가 그냥 힘 딱 빠진다. 이렇게 어깨 나가요. 그러면 얇게 공이 이 옆으로 얇게.
보세요.
보세요.
자, 오른쪽 또. 그렇죠.
더 붙어봐요.
힘들게 흔들지 말고.
거기 가면 안 돼요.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여자 백스윙 어디로 해요? 또 지금도 또 전진 킥을 하죠.
나이스. 오, 좋아, 좋아, 좋아.
스핀, 스핀. 스핀. 그렇지. 그렇지. 자, 라켓 모양. 봐봐, 바로 만들면 돼. 여기 잘했어요. 잘했는데 이거 바꾸면 난 아예 안 맞을 줄 알았거든. 그래서 치게 되지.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이거는 약간의 느낌적으로 좀 바꾸려고 한번 해보세요. 벌어지지 않아. 그래야 좀 더 보여요. 좀 이렇게 보이지?
Drop it.